입력 이천십팔 점 이구 아홉 시 삼십칠 분 스포츠조선닷컴 정안지 기자, 가수 김연자가 이천십팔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의 엔딩을 화려하게 장식했다. 지난 이십팔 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천십팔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에 김연자가 트로트 가수 최초로 출연했다. 이날 김연자는 완벽한 라이브로 파워풀한 성량을 뽐내는가 하면 흥에 겨운 제스처와 이디엠 사운드로 무대를 가득 채웠다. 특히 엑소와 방탄소년단, 트와이스 등 이천십팔 가요대축제 전 출연자와 함께한 아모르 파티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조합으로 마지막 무대다운 훈훈한 분위기까지 연출했다. 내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을 지닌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는 각종 음원 차트를 역주행, 수능 금지곡으로 불리며 세대불문 꾸준하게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. 안지 팔십오 스포츠 커슨 닷컴 삼십만 원대 고려천홍 삼진액고 사만 육천 원 판매 백 세트 안정 홀로 생존. 쓰나미로 동료 잃은 가수 성탄절 연금으로 육백칠십삼억 벌어들인 연예인 차유람, 키스만 여섯 시간. 내가 봐도 이상해 재산 이백팔십오억 남기고 사망한 뮤.